날개 우자, 날개가 있고 새추가 있어. 새의 날개 뭐라 그랬어? 꿩이라 했죠. 꿩. 꿩기적자. 꿩기자, 꿩적자. 자, 요게 있으면 약자 아니면 탁자가 대부분 된다 그랬죠?
예.
약자 아니면 탁자가 된다. 자, 먼저 꿩적자입니다. 새의 날개가 꿩입니다. 꿩적자. 꿩을 잡으러 뭘로 뛰어가?
발로.
발로 뛰어가. 이거 뛸 약자입니다. 뛸 약자. 도약, 약진할 때 약자입니다. 자, 그래 꽁을 잡았어. 꽁을 잡았어요. 꽁을 잡았다. 내 앞에 딱 놨어. 이 꽁 적자. 새의 날개. 꽁. 그럼 털을 뽑아야 되잖아요. 이제 끓이려면.
예.
뭘로, 발로 뽑아요?
손으로.
손으로 뽑아. 뽑을 탁자. 뽑을 탁자. 인제를 발탁한다 할 때 탁자죠. 뽑을 탁. 뛰어가서 꽁 잡아가지고 뛸 약자. 약진 도약. 잡아서 털을 뽑아. 뽑을 탁. 뽑을 탁. 그 다음에 꽁을 이제 털 뽑은 다음에 씻어야 될 거 아니에요. 삶기 전에.
예.
뭘로?
물로.
물로. 이거 씻을 탁. 세탁할 때 탁자.